무슨 흰소같지? 네, 여기는 이소시마에 있는 한 절입니다. 여기서 사진을 많이 찍었죠. 재밌게 놀고 있고요.
단풍 색깔 보소.
스피드 계단 오르기.
땡. 무슨 소원 빌었어요?
비밀.
아, 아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게 해달라고. 정말 효자구나.
그렇게는 아닌데 막 아빠가 좋은 일이야 근데.
아, 그래?
응.
뭐지? 이 소원? 아, 유튜브 떡상이구나.
그거는 아닌데.
아, 그렇구나. 우메가에모치 또 먹어봅시다. 이게 항상 따끈따끈하게 맛있단 말이야. 옆에를 항상 보고 걸읍시다. BGM에 춤을 맞추다. 우리도 120분 기다렸는데 아직 줄 서 있네.
하나, 둘, 셋, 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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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넷,
부지직?
1000개였습니다.
여러분.
바이바이.